과소비가 없는 게 아니라 과소비라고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 이 5가지를 다 하시는 거거든요.
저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약에 이걸 안 할 용기, 이 10계명을 지킬 용기가 있으면 바로 저축하실 수 있어요.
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시간 정재훈의 부동산 클래스 정재훈입니다. 자, 오늘은 2024년 새해를 코앞에 둔 시점이죠. 정신 번쩍 드는 재테크 조언을 해주실 분을 또 모셨습니다. 일명 돈쭐남 김경필 멘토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요즘 뭐 각종 경제 위기가 좀 난무하는 시점이다 보니까 또 어떤 구독자분들은 아, 이런 시점에 뭐 돈 모아서 뭐해 라고 이렇게 재테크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2024년도를 뭐 여러 경제 기사나 전문가들이 전망을 하고 있지만 22년도부터 금리가 올랐지 않습니까? 22년도는 생각보다 그렇게 경기가 급격하게 하강은 안 했거든요. 왜 그러냐? 이자 50만 원 내던 집이 이자가 150, 그러면 갑자기 100만 원을 못 쓰게 된 건데도 그냥 다 썼어요. 그게 경기가 안 죽었는데 이제 1년 정도 지나니까 올해 23년도에는 안 되겠다. 학원 가던 거 하나 끊어라. 뭐 외식도 줄여라. 배달도 하지 마라. 이러면서 경기가 급격하게 하강을 하게 됐는데 그런 와중에 자산시장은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솔솔 나오면서 반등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 보니까 또 다시 B2, 영끌 이런 것들이 살아나게 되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가계부채의 잔액이 전혀 줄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고 또 우리 2030들 같은 경우는 연체율 급증, 우리나라에 23만 명 정도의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신용불량자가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 3명 중 1명이 2030이라고 합니다.
네, 계속 늘어나고 있죠. 네.
자, 이런 상황들이 겹치면서 내년은 더 힘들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소비를 줄이고 줄이고 줄여도 극복이 안 될 것 같은 상황. 그러다 보면 직장 생활 하시는 우리 애청자분들은 당장은 모르겠는데 나는 월급은 나오는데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아마 내년에 보너스나 상여가 줄 가능성이 있고요. 임금 인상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직장인에게까지도 피부로 와닿는 경기 침체가 오고 있다라 이렇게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24년도를 우리가 어떻게 넘길 거냐. 그럼 정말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사람들은 위기 때 투자해야 되니까 24년도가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23년도에 했던 강력한 절제와 저축을 유지하시는 것이 이런 위기를 유일하게 극복할 수 있는 길이다. 저는 오늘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온 거죠.
아, 벌써 요약을 다 해주셔가지고 제가 딱 정신이 그냥 번쩍 드네요.
번쩍 듭니까?
네.
네, 여기 마칠까요?
<laughs> 아, 이제 자세한 얘기를 또 들어야 되니까.
<laughs> 아, 네. 자세한 얘기를 해야죠.
네.
예.
지난번에 출연하신 영상을 보니까 조회수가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구독자분들이 김경필 멘토님 굉장히 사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모신 김에 그래도 전 영상에 대한 좀 AS 시간을 좀 가져보면 네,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AS.
제가 좀 피드백이 필요한지 댓글을 조금 가져왔거든요.
네네네네.
자, 첫 번째 댓글 한번 제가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전혀 틀린 말은 아니지만 무조건 아끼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수입이 늘어야 됩니다. 월급으로는 경제적 자유가 힘들어요. 월 1,000만 원 이상 벌어야 합니다.
굉장히 정확한 지적을 해주셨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멘토님 뭐 저축하고 아끼는 것만으로 안 되지 않습니까? 돈 많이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공부 시간을 늘려라. 최소한 고3이면 4시간, 5시간은 엉덩이 붙이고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한 거거든요. 근데 이분은 공부를 잘해야지 서울대에 가지 않냐 이 얘기를 지금 하시는 거거든요. 동감합니다. 당연히 공부를 잘해야 좋은 대학을 갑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되는 열쇠가 일단은 어떤 참고서를 봐야 돼? 어떤 인강을 들어야 돼? 라는 것보다는 엉덩이 딱 붙이고 5시간은 책상에 앉아 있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공부 방법을 얘기해야 되는 거죠. 저축과 절제로 부자가 되고 그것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된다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지금 대한민국의 직장인과 대부분의 2030 워낙 저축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봄에 그 말씀을 드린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에 관련된 돈을 일단 저축은 기본이고 이걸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 수입을 늘리는 것도 여전히 중요하다.
그렇죠.
이 말씀을.
중요하죠. 예.
네.
근데 일단 순서상으로는 이게 먼저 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댓글인데요. 나는 3년 동안 5,500만 원을 조금 넘게 모았는데 그동안 나한테 보상을 안 했네. 그러면서 보상으로 500만 원어치 주식을 사야지. 영상 초반에 커피 사 먹을 돈을 주식 사두고 없는 돈 취급하시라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예. 일단 훌륭하다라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3년간 5,500을 모았다라고 한다면은 이 속도라면은 5년에 1억을 모으실 수도 있는 분이다. 그러니까 한 달에 거의 한 150만 원 가까이를 저축하는 분이니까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항상 저축을 좀 재미있게 해라. 그래서 나를 위한 보상을 넣어라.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6개월 전에 264만 원짜리 월드컵 적금을 하나 들었거든요. 2026년 6월에 북중미 월드컵이 미국, 그다음에 캐나다, 멕시코에서 열립니다. 이강인 선수가 직접 월드컵에서 골을 넣는 걸 직관하기 위해서 3년에 1억 모으기 저축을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그냥 가면 안 된다. 최소한 1억은 모으고 가야 된다. 그래서 만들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보상을 넣는 건 좋은데, 보상으로 주식을 샀다. 보상이 아니라 이것도 또 투자 저축한 거잖아요.
투자. 네네네.
그러니까 이건 너무 좋긴 한데 5천만 원 정도 모았으면 자기한테 한 200, 300 정도는 뭔가 보상할 수 있는 뭐 여행을 가신다든지 그런 게 어떨까라는 생각. 이것도 굉장히 좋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너무 대단하시다라고 칭찬드리고 싶어요. 예.
아니, 저는 멘토님 이미 경제적 자유 이루셨을 것 같은데 그런 소소한 재미를 위한 저축을 하신다는 거에 굉장히 좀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도 저축을 많이 해요. 2021년 1월 26일 이후 주식을 처분하고 나서는 주식시장을 쳐다도 안 보고 있었기 때문에 저축을 원래도 하는데, 이제 저 유튜브에서 이걸 설명하다가, 자, 그러면 저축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월드컵 보러 가자. 월드컵 보러 갈 정도의 보상을 하려면 나는 어느 정도나 돈을 모아야 돼? 전 최소한 1억은 모아야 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저도 한번 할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하실 수 있는 분 하자.
하고 제가 통장을 깠어요.
정말요?
그래서 이제 이 264만 원짜리 적금하는 것도 보여드렸고 그렇게 이제 한 거죠.
오, 네. 멋있습니다. 네. 저도 한번 따라 해봐야 되겠는데요.
네.
자, 그럼 세 번째 댓글 한번 질문 드릴게요.
네.
자, 난 이것조차도 요 말씀 아마 그때 소비를 좀 줄여야 된다.
그러면 뭐 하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했던 거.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것조차도 안 하는데 돈이 왜 없을까?
예.
울음을 좀 이렇게.
글쎄요, 요 댓글만 갖고는 정확한 상황을 알 수는 없는데 아마 이와 비슷한 느낌을 갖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돈의 소비 금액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과소비는 없을 겁니다. 이건 정말 과소비야 라고 했다면 고치셨겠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과소비가 없는 게 아니라 과소비라고 생각을 못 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물어본 거를 기준으로 이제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너무나 다들 하는 소비인데 돈쭐나면 이걸 과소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게 왜 과소비인지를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다.
네, 그 말씀하실 때 이제 또 혼쭐 내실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지금 드네요.
아, 예.
<laughs> 요즘 이제 물가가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아마 돈 모으기가 좀 힘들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께 좀 조언해 주실 말씀 좀 있으실까요?
네네. 그 물가가 사실 높은 거는 저조차도 인정을 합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점심시간에 어디 식당을 가서 10,000원짜리 식사를 하다 보면 사장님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한 11,000원, 2,000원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오히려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물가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 문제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끝나거나 뭐 이스라엘 분쟁이 끝나면 해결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는 공급망의 문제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게 미중 패권 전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유무역 기조라는 게 이제 사라졌어요. 전 세계가 어느 나라나 관계없이 자유롭게 교역이 이루어지는 분위기가 됐을 때 물가가 안정이 되는데 지금 최근에는 미중이 뭐 반도체나 핵심 기술을 놓고 교역이나 이전 이런 것들을 상당히 제한하고 이런 어떤 분위기지만 사실은 이런 일반 공산품 같은 경우는 상관없지 않나라고 하지만 이게 모든 게 다 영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과거처럼 중국이 싸게 전 세계에 많은 공산품을 자유롭게 교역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물가를 끌어올리는 거기 때문에 아마 전쟁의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된다고 해도 당분간 상당히 고물가가 지속될 거라고 보거든요. 이거는 우리 기업들이 임금을 올려줘야 돼요. 재화나 서비스의 인플레이션이 생긴 만큼 임금도 인플레이션이 발생은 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간극이 큰 거야. 한참 오를 대로 오른 다음에 마지막에 올려주니까 꼭 머리띠를 두르고 나가야 올려주시지 마시고요. 네. 좀 미리미리 좀 올려주셔서 구매력이 유지되도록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이분은 제가 이 말씀 하는 거 너무 공감을 한다.
예. 그게 또 이제 경제 선순환을 또 이야기할 테니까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새해에 이제 돈을 좀 더 많이 벌어야지, 잘 모아야지 이렇게 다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구체적으로 무엇부터 실천하면 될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 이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받은 월급을 딱 보면 뭐 돈쭐남 김경필 멘토는 뭐 열심히 저축을 해라 뭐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별로 줄일 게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그래서 2023년 판 누구나 다 하는 소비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절대 하면 안 되는 과소비. 그래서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슬소생 10계명. 10가지를 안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10위부터 1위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아무래도 10위가 가장 가벼운 거고 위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좀 묵직하고 중요한 거다라고 보면 되죠. 자, 가벼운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10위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쩌면 매일같이 부딪히는 문제일 수 있는데 구내식당 놔두고 3일 이상 외식을 하는 습관입니다. 박사님은 어때요? 구내식당을 한 4일 이용하고 하루 외식 가면 그 외식이 너무 스페셜하거든요.
아, 맛있죠. 네.
근데 외식을 계속 하잖아요. 그럼 맛이 왜 이래 이거?
더 비싼 걸 찾게 되죠.
우리 애청자분들 딱 이 말을 들으면 아, 나 저러고 싶은데 우리 건물에 없어, 구내식당이. 나는 그래서 무조건 외식을 해야 돼. 옆 건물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찾아보시면은 여러분 건물 아니에요. 옆 건물에 있다니까요.
아, 맞아요.
예.
찔리네요. 아, 어떻게 이렇게, 네, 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쏙 들어오신 것 같아요.
거기도 다 받아줍니다. 그렇죠. 예.
네네.
그래서 이게 10위가 되겠습니다.
구내식당을 이용해라.
자, 예. 9위는 요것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생활에서 많이 어떻게 보면 사용하시는 건데 기본 요금 택시를 한 달에 10번 이상 타는 거예요.
아, 택시?
재밌는 게 기본 요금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짧게 그냥 걸어가면 되는데.
기본 요금보다 훨씬 더 나가는 건 저는 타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적인 특징이 있잖아.
할 수밖에 없는, 네네.
할 수밖에 없. 근데 기본 요금이라는 거는 그 전철 두 정거장인데 아, 귀찮다. 그냥 야 저기 그냥 택시 타고 가자. 이거를 한 달에 10번 이상 하잖아요. 나한테 면죄부를 줄 만한 게 있지 않습니까? 내가 뭐 장거리 탔냐? 내가 무슨 모범 탔냐? 이러면서 자기를 용서해 주기가 쉬운 거지. 그러다 보면 대중교통 요금이 거의 2배, 3배 나온다. 요건 안 된다는 거죠. 8위는 제가 이거 지금 마시고 있는데 8위는 하루에 2잔 이상 테이크아웃하는 커피. 한 잔은 돈쭐남도 인정하는 국룰이에요.
네.
요거는 진짜 아무리 탕비실에 에스프레소 머신이 있다 하더라도 한 잔은 테이크아웃 해라. 요거는 문화인데 아침에 출근할 때 한 잔 테이크아웃, 점심에 나가서 또 한 잔 테이크아웃, 3시에 졸려서 테이크아웃, 퇴근할 때 퇴근길에 한 잔. 이러면 여러분 안 됩니다. 이거는 탕비실에 대한 커피의 모욕입니다. 탕비실 커피가 지금 유통기한 지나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 네네.
울고 있어요. 네, 탕비실을 좀 많이 이용해 달라고요. 7위는 바로 여러분들의 월소득의 5% 이상을 이벤트 비용으로 쓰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벤트 비용이 뭐냐? 그러면 이벤트 비용은 누군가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챙겨주는 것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럼 5%면 얼마죠? 월소득 300만 원이 직장인이 한 달에 15만 원 이상을 누구 생일 챙겨주는 비용으로 쓰지 말아라 이런 얘기인데 뭐 이렇게 얘기, 아, 경조사는 빠지는 거죠.
경조사도 포함인가요? 아, 빠지고.
이거 얘기하면 나 그거 안 쓸 것 같은데?
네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국룰로 정해져 있는 이벤트 비용이 있거든요. 엄마 생일, 아빠 생일, 어버이날, 남친, 여친 또는 배우자 생일, 자녀나 형제 생일, 베프 생일, 기념일, 요 7가지거든요. 요거를 제외한 애매한 지인이 있지 않습니까? 애매한 지인. 뭐 굳이 생일을 알았다 그러면 커피 한 잔 보내시면 돼요.
그거보다 이상으로 뭐 3만 원, 5만 원짜리 기프티콘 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심리가 뭐냐면 얼마나 놀래나 보자. 근데 그런 거 실험해 보실 필요가 없는 게 무조건 놀랍니다. 쿨하게 축하해 줬으면 말아야 되는데 다음 달에 내 생일날 얼마나 큰 거 보내나 보자.
네, 아, 기대하게 되죠.
기대하는 거 이런 거 안 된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은데 제가 말씀드린 국룰 7가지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애매한 지인들한테는 그냥 꼭 혹시 알게 되면 한 커피 한 잔 정도, 요거 이상은 하지 마라. 7위가 되겠습니다. 예. 6위는 계절마다 신상 옷 사는 습관입니다. 지금 이제 12월인데 겨울옷 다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예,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내년 봄에 옷 살 거냐 말 거냐. 올해 봄에 샀으면 사지 마세요. 근데 올해 봄에 안 샀다 그러면 뭐 하나 정도 경년제로 사는 건 저는 인정.
아, 2년마다 사는 건 괜찮다.
근데 계속 계절 바뀔 때마다 신상은 꼭 옷장 딱 열면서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입을 옷이 없다 뭐 이런 거. 이건 뭐 전 국민이 다 아는 얘기죠, 이거예요. 입을 옷이 없다. 자, 여기까지가 밑에 5개예요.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니까 좀 가벼운 것 같죠? 이렇게 뭐 굉장히 어마어마한 돈의 차이가 안 날 것 같죠? 그렇지만 이 5가지를 안 하시는다라고 해야만 여러분들이 저축 여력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만 지켜도 제 생각에는 월 100만 원 이상은 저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5가지를 다 하시는군요, 우리 정 박사님은.
네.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top 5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약에 이걸 안 할 용기, 이 10계명을 지킬 용기가 있으면 바로 저축하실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5위.
자, 5위.
한 달에 내 월급의 15% 이상을 문화 레저 비용으로 안 쓰는 겁니다. 자, 월급 300이다. 45만 원이죠. 문화생활비를 자꾸 책 사보는 거하고 영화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하시는 거 있잖아요. 필라테스, 요가, PT, 예, 뭐 골프, 영화, 공연, 이거 다 문화 레저 비용이거든요. 근데 문화 레저 비용이라는 걸 또 얘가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럼 15% 써야 되는 거였어? 그리고 막 또 쓰시려고 그러는데 안 쓰셔도 문화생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 도서관들 요즘 얼마나 이쁘게 잘 돼 있는지, 그리고 또 주변에 보면 지자체에서 하는 문화행사 얼마나 많은지, 주변에 공원에 얼마나 좋은 산책길이 있는지, 이런데 굳이 돈을 써서 내가 문화생활을 한다. 뭐 피트니스 센터 가서 운동을 한다. 뭐 좋긴 좋은데 운동을 하세요. 제발. 사진 좀 그만 찍고. 아파트 얘 안에 있는 그런 그 뭐 피트니스 센터인데 뭐 운동하러 가보면 계속 보면 거울 보면서 이리 찍었다 저리 찍었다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한 달에 문화 레저 비용은 15% 이내 안 쓰면 좋겠지만 요걸 꼭 지켜달라 이런 얘기고요. 자, 4위는 뭐냐면 요것도 역시 반발이 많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 물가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엔겔 지수 아시죠?
아, 네.
자기 소득의 30% 이내가 식생활비로 나가면 안 됩니다. 시청자분들 계산 한번 해보실래요? 내가 지금 먹는 거에 얼마나 쓰느냐. 여기서 먹는 거는 마트 장 보는 거, 외식하는 거, 배달시키는 거 다 포함이거든요.
네네.
내가 번 돈의 3분의 1을 목구멍으로 넘겨버린다? 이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렇죠.
잘 먹어야 건강한 거 아닌가요?
우리 박사님은 먹기 위해 삽니까? 살기 위해 먹습니까?
저는 요즘에 멘토님 만나고 나서 좀 건강을 위해서 요즘 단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굉장히 근데 아주 핸섬해지셨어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진짜 식비가 정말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죠.
네.
적게 먹는 보상으로 비싼 거 먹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어쩔 때는 먹기 위해서 일할 때도 있는 거예요.
네네네.
내가 이거 먹으려고 일했지 뭐 이러잖아요.
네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더 스페셜하게 만드는 것은 평상시에 스페셜하지 않은 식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페셜하지 않은 식사, 구내 식당에서 얼마나 영양적으로 완벽합니까?
아, 좋죠.
우리 영양사분들이 해주신 그런 걸 먹다가 외식을 가야 그게 스페셜한데 자꾸 스페셜한 거 뭐 있지? 맛집도 뭐 어디 있지? 더 맛있는데 어디 있지? 찾아다니면 맛이 없어요.
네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요걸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네, 식비를 좀 줄이자.
네. 자, 그러면 이제 top 3가 남아 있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여태까지 7가지 다 해도 이 앞으로 top 3만 안 하잖아.
네. 네.
돈 모을 수 있습니다.
오.
그만큼 top 3가 중요한 건 3위는 뭐냐면 그 정도를 안 하고 더 그거보다 편하겠다?
네네네. 3위. 네.
그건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여행은 가도 돼요. 근데 가는데 어떤 습관이냐면 그건 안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네네네.
자, 요거 꼭 지켜주셔야 된다.